1. 증발량 3500 kgFH인 보일러의 증기 엔탈피가 640kcal kg이고 급수의 온도는 20도씨이다. 이 보일러의 상당 증발량은 얼마인가? 4. 약 4026 kgFH. 2. 액체 연료 연소장치에서 보염장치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3. 버너 팁. 3. 보일러의 상당 증발량을 옳게 설명한 것은 4. 시간당 실제 증발량이 흡수한 전열량을 온도 100도씨의 포화수를 100도씨의 증기로 바꿀 때의 열량으로 나눈 값. 4. 안전밸브의 종류가 아닌 것은 4. 핀 안전밸브. 5. 증기보일러의 압력계 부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압력계와 연결된 관의 크기는 강관을 사용할 때에는 안지름이 6.5mm 이상이어야 한다. 6. 육용 보일러 열 정산의 조건과 관련된 설명 중 틀린 것은 4. 보일러의 열 정산은 원칙적으로 정격 부하 이하에서 정상 상태로 3시간 이상의 운전 결과에 따라 한다. 7. 보일러 본체에서 수부가 클 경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부하 변동에 대한 압력 변화가 크다. 8. 분진가스를 방해판 등에 충돌시키거나 급격한 방향 전환 등에 의해 매연을 분리 포집하는 집진 방법은 3. 관성역식. 9. 보일러에 사용되는 열교환기 중 배기가스의 폐열을 이용하는 교환기가 아닌 것은 3. 방열기. 10. 수관식 보일러의 일반적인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부하 변동에 따른 압력이나 수위의 변동이 적으므로 제어가 편리하다. 11. 보일러 피드백 제어에서 동작 신호를 받아 규정된 동작을 하기 위해 조작 신호를 만들어 조작부에 보내는 부분은 1. 조절부. 12. 다음 중 수관식 보일러에 속하는 것은 3. 다쿠마 보일러. 13. 게이지 압력이 1.57메가파스칼이고 대기압이 0.103메가파스칼일 때 절대 압력은 몇 메가파스칼인가? 2. 1.673. 14. 매시간 1500kg의 연료를 연소시켜서 시간당 11,000kg의 증기를 발생시키는 보일러의 효율은 몇 퍼센트인가? 단, 연료의 발열량은 6000kcal kg, 발생 증기의 엔탈피는 742kcal kg, 급수의 엔탈피는 20kcal kg이다. 1. 88%. 15. 연소용 공기를 노외 앞에서 불어넣음으로 공기가 차고 깨끗하며 송풍기의 고장이 적고 점검 수리가 용이한 보일러의 강제 통풍 방식은 1. 압입 통풍. 16. 가스용 보일러의 연소 방식 중에서 연료와 공기를 각각 연소실에 공급하여 연소실에서 연료와 공기가 혼합되면서 연소하는 방식은 1. 확산 연소식. 17. 액화석유가스의 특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연소시 액화천연가스보다 소량의 공기로 연소한다. 18. 액면계 중 직접식 액면계에 속하는 것은 4. 유리관식. 19. 분출 밸브의 최고 사용 압력은 보일러 최고 사용 압력의 몇 배 이상이어야 하는가? 3. 1.25배. 20. 증기 또는 온수 보일러로서 여러 개의 섹션을 조합하여 제작하는 보일러는 4. 주철제 보일러. 21. 증기난방 시공에서 관말 증기 트랩 장치의 냉각레그 길이는 일반적으로 몇 m 이상으로 해주어야 하는가? 3. 1.5m. 22. 드럼 없이 초임계 압력하에서 증기를 발생시키는 강제순환 보일러는 4. 관류 보일러. 23. 연료유 탱크에 가열장치를 설치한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전열식 가열장치에 있어서도 직접식 또는 저항 밀봉 피복식의 구조로 한다. 24. 보일러 급수예열기를 사용할 때의 장점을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3. 증기의 건도가 향상된다.
25. 보일러 연료 중에서 고체 연료를 원소 분석하였을 때 일반적인 주성분은 단 중량 퍼센트를 기준으로 한 주성분을 구한다. 1. 탄소. 26. 보일러 자동 제어 신호전달 방식 중 공기압 신호전송의 특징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온도 제어 등에 부적합하고 위험이 크다. 27. 증기의 압력을 높일 때 변하는 현상으로 틀린 것은 2. 증발 잠열이 증대한다. 28. 보일러 자동 제어의 급수 제어에서 조작량은 4. 급수량. 29. 물의 임계압력은 약 몇 kgfcm2인가? 2. 225.65. 30. 격납댐의 종류가 아닌 것은 4. 주석납. 31. 보일러에서 발생한 증기 또는 온수를 건물의 각 실내에 설치된 방열기에 보내어 난방하는 방식은 4. 직접 난방법. 32. 보일러 수 중에 함유된 산소에 의해서 생기는 부식의 형태는 1. 점식. 33. 보일러 사고의 원인 중 취급상의 원인이 아닌 것은 1. 부속장치 미비. 34. 보일러 점화 시 역화가 발생하는 경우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적정 공기비로 점화한 경우. 35. 온수 난방 배관 시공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지관이 주관 아래로 분기될 때는 90도 이상으로 끝올림 구배로 한다. 36. 방열기 내 온수의 평균 온도 80도C, 실내 온도 18도C, 방열계수 7.2kcal m2H도C일 때 방열기의 방열량은 얼마인가? 2. 446.4kcal m2H. 37. 배관의 이동 및 회전을 방지하기 위해 지지점 위치에 완전히 고정시키는 장치는 1. 앵커. 38. 보일러 산세정의 순서로 옳은 것은 2. 전처리수 세산액 처리수세 중화방청. 39. 땅속 또는 지상에 배관하여 압력 상태 또는 무압력 상태에서 물의 수송 등에 주로 사용되는 덕타일 주철관을 무엇이라 부르는가? 2. 구상흑연 주철관. 40. 보일러 과열의 요인 중 하나인 저수위의 발생 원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3. 증기 토출량의 과소한 경우. 41. 보일러의 설치 시 공기준상가스용 보일러의 연료, 배관 시 배관의 이음부와 전기계량기 및 전기개폐기와의 유지거리는 얼마인가? 단, 용접 이음매는 제외한다. 4. 60cm 이상. 42. 다음 보온재 중 안전사용 온도가 가장 높은 것은 4. 세라믹 화이버. 43. 동관 끝을 원형으로 정형하기 위해 사용하는 공구는 1. Sizing tool. 44. 어떤 건물의 소요 난방부하가 45,000kcal H이다. 주철제 방열기로 증기난방을 한다면 약 몇 쪽의 방열기를 설치해야 하는가? 단, 표준 방열량으로 계산하며 주철제 방열기의 쪽당 방열 면적은 0.24m2이다. 3. 289쪽. 45. 단열재를 사용하여 얻을 수 있는 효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spalling 현상을 증가시킨다. 46. 증기난방 방식을 응축수환수법에 의해 분류하였을 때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고압 환수식.
47. 보일러의 계속 사용 검사 기준에서 사용 중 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4. 보일러 동체는 보온 및 케이싱이 분해되어 있어야 하며 손상이 약간 있는 것은 사용에도 관계가 없다. 48. 보일러 운전정지의 순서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4. 라, 나, 다, 가. 49. 보일러 점화 전 자동 제어 장치의 점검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2. 저수탱크 내의 저수량을 점검하고 충분한 수량인 것을 확인한다. 50. 상용 보일러의 점화 전 준비사항과 관련이 없는 것은 4. 연료의 발열량을 확인하고 성분을 점검한다. 51. 주철제 방열기를 설치할 때 벽과의 간격은 약 몇 밀리미터 정도로 하는 것이 좋은가? 2.50에서 60. 52. 보일러수 속의 유지류, 부유물 등의 농도가 높아지면 드럼 수면에 거품이 발생하고 또한 거품이 증가하여 드럼의 증기실에 확대되는 현상은 1. 포밍. 53. 보일러에서 라미네이션이란 1. 보일러 본체나 수관 등이 사용 중에 내부에서 이장의 층을 형성한 것. 54. 벨로즈형 신축 이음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고온 고압 배관의 옥내 배관에 적당하다. 55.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상 에너지를 사용하여 만드는 제품의 단위당 에너지 사용 목표량 또는 건축물의 단위 면적당 에너지 사용 목표량을 정하여 고시하는 자는 1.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56. 에너지다 소비사업자가 매년 1월 31일까지 신고해야 할 사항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4. 전년도의 분기별 에너지 절감량. 57. 정부는 국가전략을 효율적 체계적으로 이행하기 위하여 몇 년마다 저탄소 녹색성장 국가전략 5개년 계획을 수립하는가? 4. 5년. 58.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에서 정한 검사에 합격되지 아니한 검사 대상기기를 사용한 자에 대한 벌칙은 1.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59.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상 대기 전력 경고 표지를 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벌칙은 3. 500만 원 이하의 벌금. 60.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에 따라 건축물인증기관으로부터 건축물인증을 받지 아니하고 건축물인증의 표시 또는 이와 유사한 표시를 하거나 건축물인증을 받은 것으로 홍보한 자에 대해 부과하는 과태료 기준으로 맞는 것은 2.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